야, 여기 포토샷이래. 샴푸 하고 와. 외계인 같아.
다 되셨어요?
감사합니다.
응, 수고하셨습니다. 친구 넷이에 찍어요?
오, 코가 생겼어. 갈아입었어. 어, 점. 네, 점을 가려볼 거예요. 점을 없애봅시다. 과연 가려질까요?
음, 어?
어, 깜짝이야. 갑니다. 이렇게 해서. 근데 이게 더 낫지? 아까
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이거랑 몰라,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.
너 왼쪽이 이쁘지?
나 여기도 예쁘고 여기도 예쁜데?
아, 가, 가겠습니다.
쟤
이것 때문에 빼고 올라 그랬는데.
여기서 고개 옆으로 시선 밑으로.
근데 이빨에 그 립스틱 묻으면
어, 내가 지워줄게. 자, 오케이, 시선 밑으로.
아.
오케이, 미소. 그렇지. 하나, 둘. 잘했어.
필라테스를 하고 와야 되네.
어, 아, 나도 필라테스를 하고 오늘 집에 가서 잘 자는 거야.
아.
발작! 더 들고 와! 더 들고 와!
오, 이쁘다, 이쁘다.
눈 감았잖아.
아, 눈 감았어.
다시. 오케이. 웃자, 활짝! <laughs> 웃어.
<laughs> 야, 웃는 게 예뻐.
내려가, 아래로. 슥, 숙여. 그렇지. 허리도 확 숙여. 그렇지. 여기, 여기 잡고. 팔 기니까 여기 잡고. 그렇지.
뭐래?
좋아. 좋아. 이번에 그 상태에서, 오케이.
검은색인데 뭔가 더 이것 봐.
그, 그 상태에서 슥 더 숙여봐. 슥 숙여. 근데 고개는 진짜 요가야.
이런 식으로 바질 같아서.
반대로. 이쪽으로. 이렇게. 아니, 봐봐.
반대, 반대, 반대.
이거를 반대로.
아.
어, 이렇게. 슥 숙였는데. 어, 숙여. 그렇지. 이렇게. 좋아. 그거야. 좋아. 지금 딱 좋아. 가만히 있어. 너무 이뻐.
어, 쟤도 거북목이네.
기대된다.
어, 들어줘. 그렇지, 미소. 그렇지, 더 들어. 하나, 둘. 활짝! 그렇지, 한 번 더.
연예인 같다.
웃어, 눈 왔어. 그렇지.
야, 진짜 예쁘다. 연예인 같아.
아, 잘했어. 아, 오케이. 옆으로 쓸 거야. 뒤집어. 밑에가 위로 올라오게.
이게 바이올린이에요.
그렇지. 아, 잘했어.
야, 너 그거 하고 싶다는 거 있었잖아. 이렇게 악기 야구방망이.
아니야, 괜찮아.
어, 멋있다, 근데.
아니, 아니.
가만히 있어. 이렇게, 어. 이렇게 잡고, 어, 고개만 이렇게, 어.
뭘 하면 안 돼.
어, 그렇지. 우리 멋있어. 회사보다.
좀 낮게 해놓자.
오케이.
왜냐면 좀 떠 보여.
좋아. 그렇지, 좋아. 미소만. 좋아. 어, 이쁘다. 좋아. 하나, 둘. 그렇지. 옆으로 펴봐. 이리 와. 오케이.
어, 그거 생각하는 눈행인가 보다.
어, 그렇지. 좋아.
생각하는 뭐.
미소만. 웃어볼까? 살짝! 잘했어. 아우, 옆모습보다 정면이 워낙 예뻐가지고. 그래. 이렇게. 근데 얼굴.
안 무서워? 나 무서운데.
떨어지든 말든 보상해줄게.
<laughs> 내가?
어, 뭐라고?
<laughs> 내가? 왜?
<laughs> 음.
<laughs>
이거 이쁘다. 어, 이거 이쁘다.
어, 이쁘다.
역시 넌 웃어야 돼.
어.
이봐.
야, 이거 나 좋아해, 개인적으로.
어, 이것도 이쁘다.
바지 같은 느낌.
다들 난리. <laughs> 못 골라, 내가 보기엔.
아, 봐봐. 이거 이쁘다. 아, 이것도 좋았어.
아, 이거 이쁘다, 이거 이쁘다, 이거 이쁘다.
어, 야해.
아, 근데 여기가 아예 없는 것 같아.
어디가?
그래.
이런 것도 예쁘다.
야, 진짜 이쁘다. 야, 이쁘다.
응.
아니, 팔이 이상해.
응.
울퉁불퉁해.
그거, 그거는 사람이라면 당연한 거야.
아, 나, 야, 나, 나 때 너 때냐?
아, 음,
귀여워. 이쁘다.
야, 이거 이쁘다.
음.
아,
야, 진짜 가까이
어,
이것도 이쁘다.
찍은 게 이쁘다.
이거 이쁘다. 난 이거 이쁘다.
나 아까 거.
난 아까 이거 찍었는데 이거 너무 좋았어. 이거 이뻤어.
아,
아, 이거 딱 뉴에이지 분위기다.
이 야구방망이 느낌.
뉴에이지다.
아, 야구방.
야구방.
야구방망이.
근데 너랑 어울렸어. 아, 이쁘다.
<laughs> 한 대, 한 대 칠기세.
야, 이것도 이쁘다.
뒤로 그리고 어, 어우 이뻐라.
<gasps> 나 이거.
네가 이 포즈가 네 포즈 같아서 찍은 거야.
우와. 아, 이쁘네.
음. 그래서 바람은 네가 조금 덜 날리긴 하지. 아, 진짜 무거워.
이쁘다.
이 정도로.
자기 보러?
아, 웃으면 더, 더 이쁘네.
<laughs> 조용히 해. 와, 진짜 이쁘다.
지가 지 보고 이쁘대.
야, 이건 좀 이쁘다. 어, 이거.
아니, 이건 아니야.
내가 아까 이거 하면서
근데 약간 이렇게 이렇게.
맞아, 더 웃기고 더 웃기고. 자, 뒤에 사람이 같이 내려와. 자, 컷, 팔 컷.
아.